Drive and Vibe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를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떤 시장에서는 H 백 또는 포터라는 이름으로도 불리죠. 이 소형 트럭은 수십 년 동안 소상공인과 물류업계, 그리고 일상적인 운송 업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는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효율성까지 모두 업그레이드되면서 여전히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현대적인 느낌으로 다가왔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한눈에 봐도 더 세련되고 자신감 있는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여전히 실용성을 강조한 소형 트럭이지만 전면 그릴이 더 커지고 각진 라인이 들어가면서 현대 승용차와 에스유브이와 같은 패밀리 룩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적용된 엘이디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고 범퍼는 공기역학과 내구성을 동시에 고려해 새로 설계됐습니다. 측면에서는 더 매끄러운 곡선과 넓어진 사이드 미러가 눈에 띄고 좁은 골목이나 시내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시야를 제공합니다. 뒤쪽은 역시 실용성이 우선인데 평바닥 적재함은 표준 데크, 하이데크, 냉동탑차 등 다양한 옵션으로 맞춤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쓴 게 보이는데 강화된 경첩과 쉽게 적재할 수 있는 구조가 대표적입니다. 성능으로 넘어가 보죠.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에는 시장에 따라 디젤과 가솔린 엔진이 제공됩니다. 가장 많이 선택되는 건 이 점 오 리터 씨알디 터보 디젤 엔진인데 연비와 배출가스를 개선하면서도 강력한 토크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출력은 약 백삼십에서 백사십 마력 정도, 토크는 이만 오천십삼 킬로미터 엘 수준으로 이 급 트럭 치고는 꽤 효율적입니다. 실내는 이번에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개선됐습니다. 그동안 상용차는 단순하고 투박한 이미지가 강했지만 이번 포터는 장시간 운전하는 기사님들을 고려해 승용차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로 설계돼 상위 트림에서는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하죠. 에어컨 성능도 강화돼 무더운 여름에도 빠르게 실내 온도를 낮춰줍니다. 좌석은 더 두툼해지고 지지력이 좋아져 허리 피로가 줄고 소음 차단도 개선돼 예전보다 훨씬 조용합니다. 수납 공간도 곳곳에 배치돼 컵홀더, 좌석 및 수납함, 서류함 등이 잘 마련돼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강화됐습니다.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차체 안정화 장치, 후방 카메라뿐 아니라 상위 트림에서는 차선 이탈 경고까지 지원합니다. 상용차에서 이런 옵션을 볼 수 있다는 건 확실히 반가운 변화입니다. 가격도 중요한 부분이죠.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을 유지합니다. 아시아, 중동 등 주요 시장에서 기본형 표준 데크 모델은 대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부터 시작하고 더블캡이나 냉동탑차 같은 상위 모델은 삼천오백만 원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한국이나 선진국 시장에서는 사양과 세금 차이에 따라 달라지지만 여전히 토요타 다이나나 미쓰비시 칸터 같은 일본 경쟁 모델보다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는 신뢰성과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더 세련되고 편리한 상용차로 거듭났습니다. 소규모 자영업자든 대규모 물류업체든 연비와 유지비를 아끼고 싶다면 이 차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튼튼하고 효율적이며 이번에는 편안함과 현대적인 기술까지 더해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Drive and Vibe 채널이 전해드리는 솔직한 자동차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